조금 새로운 방법의 표현 방법을 좀 찾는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백스윙을 가르칠 때 요즘 이제 겨울철이니까 비거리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고민을 많이 해요.
예.
거리를 늘려놔야 좀 많이 나간다. 좀 확실히 골프와 여러분들이 딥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깊어진 것 같아요, 내용이.
네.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하는 훈련을 우리가 다 같이 똑같이 하고 있는 거죠. 거리를 내려면 이 하나만 해볼게요. 질문을 해볼게요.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낮게 도는 게 거리가 멀리 나간다. 아니면은 이렇게 겨드랑이 떨어지는 게 멀리 나갈까요?
떨어지는 거.
그치. 여기서 이제 질문이 갈릴 거예요. 이렇게 팔꿈치가 낮게 아래를 봐야 비거리를 멀리 나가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 건데, PT 하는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나는 이렇게 데드리프트를 하면 아니면 이제 등 운동을 하거나 이런 걸 하면 사실상 중량을 많이 못 들어요.
예.
이게 허리 힘이 약하다고 너가 거리가 안 날 확률이 줄어들진 않는데요.
그럼 그 말은 바꿔 얘기하면 허리 힘 세다고 거리 많이 나는 것도 아닌 거네.
아니요. 협약력이 좋대요. 그 근육들이 합쳐져서 힘을 내는 그 협약력이 중요해요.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친구는 원래 정구 선수였거든요. 그러니까 테니스 선수나 정구 선수들은 볼 스피드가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서브 했을 때 볼 스피드.
그쵸. 예.
근데 그 친구들이 했을 때 이렇게 팔을 뒤로 돌려서 이렇게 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칠 것 같잖아요.
음.
이 겨드랑이가 벌어졌다가 요걸 돌려. 그러니까 걔네들 입장에서는 요게 shallowing인 거죠.
예, 예.
shallowing을 주고 이 팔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이 어깨에 힘을 치는데 여기가 부족한 애들은 여길 쓴대.
음.
그러니까 걔네들이 합쳐져서 힘이 100이 나오면서 스피드가 빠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딘가에 협약력이 좋을 건데 이제 그 이유인데 여러분들이 협약력이 안 좋은 거예요. 왜? 팔꿈치가 낮으니까. 그래서 제가 좋은 표현을 하나 알려놨어요. 제가 이렇게 일어나려면 어디 근육을 쓸까요? 이렇게 이렇게 세게 일어날 거예요. 그럼 어디 근육을 쓸까요?
스트링.
우리가 이 뒤편에 힘을 쓸 거 아니에요.
예.
일로 와봐요. <laughs> 일로 와봐요.
음.
여기 좀 잡아봐요. 그러면 여기서 잡으면 내가 못 일어난단 말이야. 그러면 자, 다시 풀어서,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일어나면 일어나진단 말이야.
예. 예.
그러면 우리가 텐션을 느꼈을 때는 어떤 게 더 늘어난 느낌이 나요? 이게 훨씬 더 늘어난 느낌은 나잖아요.
그쵸.
근육이 확 늘어났으니까 확 잡아 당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일어날 때는 이 형태가 일어나기가 편해요.
네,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근육이 늘어난 상태에서 펴지는 것보다는 그냥 이완되어 있는 상태에서 일어나는 게 더 힘을 많이 낸다는 거예요.
그것도 그렇고, 이렇게 그냥 들 때는 허리힘과 햄스트링, 엉덩이만 쓰는데 이거는 발바닥부터 다 써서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치. 이쪽, 여기만 쓰는. 그치.
이게 협약력이네.
이게 이렇게, 그치. 이게 협약력인데 이렇게 꼬운다고 협약력이 좋은 게 아니라 이렇게 벌어졌다가 조여지면서 힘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쵸.
팔꿈치가 너무 붙으면 회전력만 너무 좋게 하면 드라이버 스피드가 절대 날 수가 없는 거죠.
안 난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최선을 다해서 낮게 돌려서 꼬아서 땅 때리면 클럽 스피드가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지 않다는 거예요.
오, 어우, 100도 안 나오네요.
그쵸?
예.
그러니까 나는 정말 잘 꼬았는데 스피드가 안 나요 하는 분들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스피드가 날 때는 벌어졌다가 쪼아지고 다시 벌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위로만 들어볼게요. 위로 들었다가 그냥 확 지나가면은 볼 맞는 걸 떠나서 클럽 스피드가 이렇게 올라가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맞추는 건 연습하면 되니까.
예, 예.
여러분들이 제일 잘못 생각하는 건 꼬임이 많으면 비거리가 많이 난다고 생각하는 게 진짜 제일 큰 오해인 거죠.
음, 어,
이해돼요? 그러니까 꼬우지 말라고. 그만 베베 꼬라고.
어,
그만 막 이렇게 잡아 돌리지 말고 팔꿈치 자꾸 이렇게 낮게 가지 말고 팔꿈치가 사실 들려야
예. 그러니까, 예. 그 말은 백스윙을 좀 덜 해도 된다.
아니요, 백스윙을 들어야 된다.
어, 음,
꼬아서 때리려고 하지 말고 이걸 들었다가 쪼아주는 느낌의 볼을 쳐야 클럽 스피드가 빠르다.
음,
이거죠.
음.
근데 대부분 벌어졌다가 이렇게 당기면 out-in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헤드만 뒤에 있으면 인아웃이에요.
음.
인아웃과 out-in은 엄청 사실 나중에 한 번 더 이거는 설명해 드리겠지만 헤드만 뒤에 있으면 인아웃이니까 이걸 뒤에서 벌려뜨렸다가 쪼아주면은 이게 클럽 속도가 훨씬 빠르거든요. 제가 속도를 내는 방법이 이거예요. 겨드랑이가 자 요렇게 떨어져도 사실 상관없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깨가 이렇게 나갈 확률이 있으니까 팔꿈치는 그냥 편하게 들었을 때 약간 바닥 보는 느낌. 내가 안 유연하면 살짝 들리겠죠. 그래서 대부분 야구 선수들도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시작하는 선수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해서 회전을 하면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도 똑같이 회전을 하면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걸 미리 만들어 놓으면, 자, 똑같이 미리 만들어 놨다가 빠르게 쳐볼게요. 자, 그러면 이게 클럽 스피드의 한계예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베베 꼰다고 멀리 나가는 게 아니에요. 봐봐요. 속도가 줄어드니까 베베 꼬면은 맞추기가 엄청 쉬워지거든요. 근데 속도가 한도 끝도 없이 떨어져요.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잘 치는 게 아니에요.
아, 필드 다니다 보면, 막 많이 다니다 보면 가끔씩 저 찾아왔을 때 나온 증상이 이거였구나.
그쵸? 이게. 그쵸. 그쵸. 이게 내가 나와 합의를 본 거야.
예,
이게 너의 잘 맞는 위치니, 너의 실력이 딱 이 정도니까 딱 이 정도면 잘 맞을 거야. 내 몸과 내 클럽과 내 생각이 합의를, 세 명이서 합의를 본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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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니까 오비가 안 나잖아. 차라리 이게 낫지 않겠니? 라고 하면서 내 속도를 이제 보지 않는 거죠. 슬라이스가 나도 out-in이 나와도 어때요? 자, 저는 베베 꼬았는데 어떻게 봐요? 지금 슬라이스가 났어요? 훅이 났어요? 꼬았으니까 인아웃이 나오면서 훅이 나야 되잖아요. 꼭 그건, 그러니까 이걸 낮게 돌린다고 해서 꼭 인아웃이 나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네. 그쵸.
제 말은.
예,
그러려면 어떤 느낌에 쳐야 되냐면 여기서 이 채가 빠르게 떨어지는 느낌을 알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돌아오는 느낌이 아니라 이게 들었다가 요걸로 그냥 채를 조금 요렇게 짧게 잡을게요.
음, 예.
그럼 요걸로 그냥 대가리를, 아, 이건 죽었어요.
아, 그럼 프로님도 손이 먼저 떨어져야 된다라는 얘기와 결국 이어지는 거네?
그러면은 이런 느낌보다, 그쵸. 헤드가 무조건 클럽이 떨어져야, 빠르게 떨어져야.
예. 아니. 클럽이 먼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손이 먼저 떨어지면서 클럽을 끌고 내려와야 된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아, 얘보다 얘가 먼저 떨어져야 된다.
예, 예.
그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얘보단 얘가 더 빨라야 되는 거고, 얘보단 얘가 더 빨라야 되는 거고.
예, 그쵸. 예, 예.
그러려면 이 느낌은 알아야 돼요.
예.
근데 이게 손으로 한 느낌보다는 몸으로 같이 당겨주면, 그러니까 벌렸다가 붙이는 느낌으로 치다 보면, 근데 저는 엄청 간단하게 이거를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회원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음,
여기서 가서 이 손이 다른 생각하지 말고 왼쪽 주머니에 그냥 빠르게 붙는다고 생각해라.
음,
왼쪽 주머니를 그냥 빠르게 여기를 탕 친다고 생각해라. 여기를 이렇게 들었다가 빠르게 지나가요.
음,
여기서 겨드랑이 들었다가 왼쪽 주머니를 빠르게 지나가면, 여기서 겨드랑이 들었다가 왼쪽 주머니를 빠르게 지나가면, 클럽 스피드가 일단 반타작은 하고 들어가.
음.
반은 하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협약력을 좋게 하려면 벌어진, 이완된 느낌, 늘어난 느낌이 나서 쥐어짜줘야 되는데, 이걸 쥐어짜고 쥐어짜면 쥐어짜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이완에서 이제 수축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의 첫 번째 팁은 이제 왼쪽 주머니로 손이 빠르게 지나가라.
그쵸? 그쵸. 왼쪽 주머니를 빠르게 지나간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또 그 효과는 또 저는 제 입장에서 보면은 또 왼쪽 골반이 빠르게 돌아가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너무 많이 하니까 탈이에요.
예, 예.
대부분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절대 이렇게 안 돼요.
아니죠. 예, 예.
왼쪽 주머니로 지나가야 된다면 얘가 비껴요.
자연스럽게 돌죠. 예, 예.
그러면서 자연스러운 인아웃도 나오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하나밖에 없어요. 자, 쭉 천장까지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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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봐봐요. 발끝이 들렸죠? 이미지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손목만 꺾어요. 그리고 원위치 가봐요. 아, 여기가 백스윙 위치구나. 겨드랑이가 좀 들려도 돼요. 우리가 예전에 볼을 못 치면 다 너의 잘못일 때 저한테 그랬거든요. 볼을 못 치면 다 내 탓이고, 볼 잘 치면 다 프로님 탓, 다 본인 탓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는 남의 모양을 따라했어요. 그러니까 메시가 축구를 잘하니까 걔 플레이를 따라한 거고, 호날두가 축구를 잘하니까 따라했는데, 이제 우리가 분석을 했을 때 메시는 빠르고 볼 컨트롤이 좋고 그것 때문에 잘하는 거고, 호날두는 점프력과 그 다음에 볼 컨트롤 능력이 좋으니까 이제 잘 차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둘이 치는 방법은 다른데 둘 다 탑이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쳤을 때 골프 선수들이 다 팔꿈치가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잘 친다고 생각했는데, 외국 선수들은 다 상체 피지컬이 좋으니까 이 겨드랑이가 붙어야 힘 컨트롤이 돼요.
음,
그러니까 좀 속도를 줄인 거예요. PGA 나중에 번역해서 보면은 대부분 보면 DJ 걸 좀 예전에 많이 봤거든요.
네,
DJ 인터뷰를 보면 항상 하는 말이 자기는 70%로 치려고 노력한다. <laughs> 근데 그게 300야드. 70%로 치는 게 300야드. 그러니까 해외 선수들도 똑같아요. 이 선수들도 볼을 치면 거리보다는 내 자체가 거리가 많이 나니까 컨트롤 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겨드랑이에 붙여주면, 자 보면은 저같이 저 느낌에서 100마일로 치는 게 좀 편하다는 거죠. 좀 낮은 느낌에 땅 때려주면 낮은 스피드의 방향성을, 왜 슬라이스가 안 되냐? <laughs> 방향성을 보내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스피드 위주의 볼을 치려면 높게 들었다가 꽝! 높게 들었다가 꽝! 이런 느낌의 볼을 쳐주는 게 훨씬 클럽 스피드와 비거리를 내는데 훨씬 도움이 되니까 스윙을 이렇게 자꾸 꼬으려고 하지 말고 들어서 좀 이 겨드랑이가 벌어져서 힘을 쪼아주는 느낌을 연습을 하다 보면 비거리가 훨씬 더 나니까 너무 꼬운다, 그 다음에 내 몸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회전을 많이 한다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속도가 떨어지니까 좀 번쩍 들어서 임팩트를 좀 줘보는 연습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